안녕하세요. 저는 은행2동 주민자치회 환경주차분과 이창호입니다. 인도 및 도로변에 무분별하게 주차된 차량과 방치 차량으로 인하여 상황이 매우 어렵습니다. 그러나 주차장 부족으로 추가 확보하기는 힘든 현실이며 성숙한 시민의식을 통해 건전한 주차 문화를 조성하여 안전하고 깨끗한 골목길을 만들고자 합니다. 활동으로는 주차 법규 안내 및 주차 문화 지키기 셀프 약속 리프렛을 만들어 착한 주차 캠페인 데이 운영, 공격적인 계도보다 시민의식을 되새길 만한 문구 인쇄, SNS, 페이스북, 밴드, 카카오톡을 통한 지속적인 착한 주차 실천 챌린지 월 2회 정기적인 활동으로 착한 주차 콘서트를 하려고 합니다. 사업비로는 홍보물 100만원, 백보드, 리플렛, 풍선, 콘서트 캠페인 200만원으로 총 예산 300만원으로 확정하였습니다. 은행2동 주민들께서 많은 참여와 저희에게 격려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환경주차 분과 화이팅!